네, 다음 그림에서 자, PQR은요, 다음 선분의 중점이다. 이때 자, AB 대 RP의 길이 비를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지금 P는요, AB의 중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길이가 같겠죠. 자, 그런 표시를 한번 해봅시다, 우리. 자, 지금 자, P는 AB의 중점이라고 했으니까 자, 요렇게 길이가 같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Q는요, 자, PB의 중점이다. 자, Q는 자, 이렇게 요렇게 그럼 길이가 같겠죠. 자, 이렇게 또 길이 같다라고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 다음에 R은 누구의 중점이다? AQ 보이시죠? AQ의 자, 중점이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자, R은 AQ의 중점입니다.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길이가 어떨까요? 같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길이 B를 물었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제일 긴 거 보이시죠? 전체 길이를 자, 어떤 숫자로 딱 잡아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전체 길이를 셈이 자, 뭐라고 잡을까요? 일단 4라고 할게요. 왜 4라고 했냐면 어차피 중점이니까 또 나누기 2를 해줘야 되잖아. 자, 그럼 여기는 2가 되고 자, 2가 되겠죠. 여기는 1이 되고 1이 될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2하고 1을 더한 거니까 자, 여기는 3이 될 거잖아. 자, 요렇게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3이더라. 자, 그러면요, 여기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자, 3을 딱 반으로 나눈 거니까 자, 여기는 2분의 3이 되겠죠? 이렇게 2분의 3이 된다. 이 소린 거야. 자, 그럼 이제 AB는요. 자, 쌤이 4로 잡았어요. 4로 잡았어요. 자, RP는요. RP 요 길이를 얘기하는데 자, 요 길이는 보세요. 자, 여기서 요까지 길이가 2분의 3이라고 구했지. 근데 여기가 1이죠. 자, 그럼 여기는 0.5, 즉 2분의 1이 되겠다. 그죠? 2분의 1이 됩니다. 끝났어요. 따라서 자, AB 대 자, RP의 길이를 물었는데 AB를 쌤 4라고 잡았어. 자, RP는 그랬더니 2분의 1이 되었다라는 거죠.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면 똑같은 숫자를 곱해주면 되잖아. 자, 2를 곱해주시면 예, 8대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